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11장입니다. 사무엘상 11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사무엘상 11장 1절에서 15절까지 우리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저께 사울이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됐습니다. 그런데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성경은 뭐라고 그랬냐면은 불량배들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인정했는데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자, 이때 참 하나님의 역사가 어떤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웃나라 암몬 사람들이 이스라엘 야베스 나라를, 야베스 지역을 쳐들어옵니다. 그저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네들이 왕이 사울 왕인데, 사울이 자기네 왕인데 이 사람들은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와 조약을 맺자. 그럼 우리가 너희를 섬기리라. 이 말은 뭐냐면은 우리는 너희를 왕으로 삼고 싶다 이 말이에요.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너네들을 왕으로 인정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응? 그랬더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아 좋다 이러는 게 아니라 그러면요 더 악하게 나가는 거야. 니네 오른쪽 눈을 다 그럼 빼라. 모든 백성들의 오른쪽 눈을 다 빼라는 거야. 그러면 내가 너희와 조약을 하겠다. 너희의 왕이 되게 하겠다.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제서야 뭐라 그러냐면은 그럼 우리에게 일주일 동안만 시간을 좀 달라. 그리고 그 일주일 동안에 저 본토에 있는 사울 왕이 있는, 사울이 있는 그 길르앗 지역에 사람들을 보냅니다. 기브아의 사람을 보내가지고 우리가 이런 이런 참 제안을 받았습니다. 이거 우리가 눈을 빼지 않으면 우리 다 죽게 생겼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러는 거예요. 이 얘기를 사울이 듣습니다. 사울이 들을 때 성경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6절 봅니다. 6절. 사울이 그 얘기를 들을 때 6절 같이 봅니다. 시작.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뭐가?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하매. 응? 사울에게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사울이요, 노가 크게 일어나 백성들에게 큰 소리로 외칩니다. 사무엘을 따르고 나를 따르라. 그 말은 뭐냐면 나를 따라서 전쟁에 나서라 이 말이에요. 만일에 전쟁에 나서지 않으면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소를 한 마리 잡아가지고 그냥 각을 뜹니다. 얼마나 힘이 강한지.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이 소를 각 뜨듯이 다 각을 뜨겠다. 이랬더니 그날 군사로 모집된 자가 몇 명이래요? 이스라엘이 8절 봅니다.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몇 명? 30만 명이고 유다 사람이 몇 명? 3만 명이더라. 그래서 이 33만 명을 데리고요, 암몬 사람을 치러 갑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니 그 수가 문제가 아니라 암몬 사람을요 싹 물리칩니다. 그제서야 온 백성들이 뭐라 그러냐면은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들까지도 전부 모여서 사울을 왕으로 다 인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15절. 이게 오늘 결론이에요. 15절 같이 봅니다. 시작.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모든 백성, 이게 중요한 거야. 그전에는 불량배들이 있어갖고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는데 모든 백성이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사울을 왕으로 세워놓고 하나님이 그를 모든 사람이 인정하게끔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암몬 사람이 이스라엘을 공격한 것도 그걸 기회로 삼아가지고 사울을 왕으로 모두가 인정하게끔 만드는 그런 하나님. 그러니까 모든 사건 사건에는요 이유가 있는 거야. 암몬 사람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것도 하나님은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사울을 왕으로 세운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이요, 이유 없는 문제가 없어요. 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고 사연이 있는 거야. 지금 더 터키 지역에도 엄청난 지진이 났어요. 근래에 와가지고 최고의 지진이래. 지난번에 동경에서 일본에서 있었던 그 지진은 아무것도 아니래. 엄청난 지진이 시내 한복판에 일어났어. 지금도 연일 그냥 뭐 지금 사망자가 10만 명이니 20만 명이니 수를 셀 수가 없습니다.
이게요, 그냥 우연히 지나가는 것들이 아닙니다. 모든 환난에는, 모든 거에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응? 야베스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했을 때는 뭐예요? 이스라엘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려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런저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스스로 내가 하나님이다, 나를 섬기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어떤 작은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작은 일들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나를 괴롭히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어떤 강한 것도, 그 어떤 문제도, 그 어떤 환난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해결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떤 암몬 자손이 와서 나를 공격합니까? 내 해결할 수 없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까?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야베스 사람들이 와서 우리 사실 이렇게 됐습니다. 소식을 전한다는 게 뭐예요? 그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은 오히려 환난을 기회로 만들어 주시고 문제를 축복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어떤 환난과 어떤 문제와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기도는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준다. 아멘. 오늘도 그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우리가 모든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좋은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위기를 기회로 만드시는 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떤 환난이 있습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낙심하고 좌절하지 말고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는 모든 위기를 기회로 만든다는 것을 알고 오늘도 우리에게 있는 위기, 우리에게 있는 문제, 우리에게 있는 환난이 우리의 삶의 기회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복된 성일입니다. 하나님 성일을 잘 준비하게 하시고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또 이곳에 하나님께서 복된 제단을 세우셨사오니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 많은 식구들이 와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은혜 받는 구원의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